신가동과 전남 일신방직 재개발 구역에는 풀리지 않은 숙제가 있습니다. 주민들의 오랜 숙원인 신가동 재개발은 신가번영로 일대 28만 8천 제곱미터 부지에 4,718세대 규모의 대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만 1조 8천억 원에 달합니다. 2020년 관리처분 인가 등 인허가 절차를 마치며 순항하는 듯 했지만 2023년 철거 완료 이후 일반 분양가 산정과 건설 방식 등을 둘러싼 갈등이 커졌고 시공단은 조합원 동의를 구하며 조율을 시도했으나 양측은 2년 넘게 합의점을 찾지 못하며 부지는 여전히 방치 상태입니다. 북구 임동 옛 전남 일신방직 부지 주상복합 개발 사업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 사업은 총 29만 8천 제곱미터 부지에 4,015세대 규모의 주거시설과 특급 호텔, 더현대 광주 등 상업 업무 시설을 짓는 대규모 복합 프로젝트인데요. 우선 협상자였던 포스코 E&C와 대우건설이 시공 포기 의사를 밝히면서 일정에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대우건설이 포스코 E&C 없이 단독 시공은 리스크가 크다고 판단해 사업 참여를 포기했는데요. 이 때문에 이달 예정됐던 착공과 분양 일정은 연기될 전망입니다. 시행사인 챔피언스시티 복합개발 PFV는 2, 3개월 내로 새로운 시공사를 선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